신비야, 시계 뚫어지겠다.
왜요? 저 시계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야, 그래 누가 시계만 쳐다보냐?
내가 먼저.
중화풍 향기의 짜장 소스에 돼지고기와 오징어가 함께 어우러진 볶음밥을 먹느냐, 아니면 진한 육수가 담백 고소 일품인 한우 설렁탕에 짭조름한 참치 두부 조림을 먹느냐.
오케이, 설렁탕. 아, 아니, 볶음밥.
난 설렁탕.
아, 설렁탕 먹을걸.
야, 만두랑 두부조림이랑 바꿀래?
아, 선배 양아치예요. 만두 세 개밖에 없는데.
야, 두부조림 두 개밖에 없어.
그럼 두부조림 받고 잡채 콜?
아, 진짜 유치하다 너네. 무슨 물물 교환하냐? 그래, 나였잖아? 이럴 시간에 한 입이라도 더 먹고 한 번 더 받는다.
와, 진짜 오늘도 배 터지게 먹었다.
어, 그니까.
넌 어제 어땠어?
야, 말도 마. 나 요즘 신상굿즈 나와가지고 엄청 바빴어, 진짜. 아, 참, 너 어제 신비랑 같이 일했지?
응. 왜?
아니, 그냥 요즘 좀 친해 보이길래 둘이.
아니, 뭐 둘이 맨날 붙어 있으니까 친해질 수밖에 없지.
아니, 그런 거 말고. 어, 알잖아.
왜 이래?
아니, 난 요즘 둘이 뭔가 좀 핑크핑크한 그런 묘한 기류가 흐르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니, 뭐 난 신비가 한 말도 있고 해서.
어? 신비? 신비가 무슨 얘기했는데?
별 얘기 안 했는데.
뭐가 별 얘기 아니에요?
응, 네.
뭔 얘기하고 있었어요?
와, 요새 신상굿즈가 나와가지고 나라가 엄청 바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저도 신상굿즈 봤어요. 완전 잘 나왔던데.
응.
나도 일 말고 신상굿즈 사고 놀러 오고 싶다.
그럼 오면 되잖아.
요즘 친구들도 바쁘고 남자친구랑 놀러 가고 그래서 시간이 안 맞아요.
그럼 나랑 같이 올래?
선배님 시간 돼요? 저는 완전 좋죠. 나라 선배도 같이 올래요?
오! 아니, 나는 그날 약속이 생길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둘이 돌아.
나라가 지금 바빠, 완전 바빠. 나라랑 다음에 같이 오고 이번에 우리 둘이 오자.
그래요. 그러면 언제 올래요?
너 다음 주 휴무 언제야?
어... 저 금요일이요.
아, 금요일? 어? 나도 그때 휴무야.
우와, 개걸.
그때 오자.